오늘은 여기 딸네 집에서 어제 하룻밤 자고 집으로 가는 길에 있는 차크닉 하고 갈 만한 데가 어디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왕성호수가 걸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호수를 좀 돌면서 운동도 하고 그러려고요. 나와서 한 바퀴 돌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주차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 큰 데보다는 거긴 레일바이크를 타니까 사람들이 많이 왕래가 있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여기도 뭐 차박이랑은 다 금지예요. 근데 저는 잠깐 바람만 쐬고 가려고 왔습니다. 시간이 일러서 그러는지 한적해요. 빨리 간단하게 먹고 저도 저기 산책을 해야 되겠어요. 차 안으로 햇빛이 들어오는데 예쁘다. 깜짝 놀랐어요. 집에서 분명히 삶은 계란을 가져왔는데 어저께 딸네 집에서 하루 자느라고 냉장고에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딱딱 깨는데 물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깜짝 놀랐거든요. 날계란인 줄 알고 차 냉장고에서 얼은 거예요, 이게 지금. <laughs> 아, 내가 정말 이렇게 땡땡 얼었어요. <laughs> 어디 한번 먹어보자. 어떤 맛인가. 맛없다. <laughs> 너무 재밌네. 이렇게 어는구나. 근데 우리 냉장고가 남편이 손을 봤는데도 이게 아직도 그렇네. 시원하긴 해요. 지금 시간이 9시 15분이에요. 딸네 집에서 워낙 일찍 나와가지고 7시 반 안 돼서 나왔거든요. 아까 여기 왕성호수가 이렇게 돌기가 좋은가 봐요. 한번 돌아보려고 왔는데 햇빛이 쨍쨍하니까 나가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네.
지금 왕성 호수 산책에 나왔어요. 산책로가 쫙 있어가지고 산책하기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가는 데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하천이 있고, 오, 여기는 연꽃밭. 저는 꽃이 만개했을 때 한번 그 어디야, 팔당 물안개공원? 거기를 가보고 싶은데 못 갔거든요. 자, 내년을 기약합니다. 내년을 기약하고, 오, 밑에도 길 있다. 저 백로 있나 보다. <laughs> 피해서 가는구나. 미안. 오, 잎사귀 엄청 크다. 물안개공원 이거보다 더 컸던 것 같아요. 꽃이 활짝 핀 건 못 보고 잎사귀가 무성할 때 갔는데 꽃이 피기 전인지 지나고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건 뭐야? 이것도 연꽃인가? 이거는 연꽃 아닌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 연꽃 조금 했을 때 안 봐가지고 연꽃인가 봐요. 연꽃 습지라고 하네. <laughs> 그러면 얘는 그러면 좀 더 있어야 꽃이 피나? 폈다. 많이는 안 폈어도, 오, 꽤 많이 폈네요. 오, 가운데로 많이 폈구나. 아, 저쪽 끝에도 많이 피고 저기 폈네요. 못 봤다 못 봤다 했더니, 연꽃이 어릴 때는 잎이 이렇게 생겼구나. 심청이가 심봉사 아버지를 위해서 임당수 <laughs> 빠졌던 거 생각나는데요. 꽃이 이거는 노란 빛이 나고요. 요거는 하얗고, 아, 깨끗하고 기티나게 생겼다 꽃이. 아, 여기 붉은 꽃도 있네요. 아주 풍성하진 않지만 꽃을 오늘 다 봅니다. 여기 붉은 꽃이 있어요. 연꽃 안내판이 있어요. 꽃 종류가 17가지인데요. 태국 농장에서 선별된 품종이라고 하네요. 색상이 17가지. 물 위에 떠 있는 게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다 지금 여러 개가 떠 있는데 아마 연잎인 것 같아요. 연잎. 연잎을 만든 건지 아니면 진짜 연잎인지 잘 모르겠어요. 별거 다 해놨네. 이게 물양귀비라고 하네요.
여기 연꽃 늪지가 엄청 큰데 시기적으로 꽃이 자랄 수 있게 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있고 그 종자별로. 어우, 시원하다 여기. 오, 꽤 크다. 여기 아주 산책하기 꽤 좋은 곳이네요. 잘 해놨다. 아주 좋네요. 바로 앞에 원두막들이 쫙 있거든요. 거기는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 궁금해. 궁금한데 여기서 가기는 좀 멀어요. 아, 여기 사진 찍으러 오는 분들이 많구나. 오리가 많은가 보다 여기. 전문 사진 찍는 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저쪽에 대여섯 분이 큰 카메라 들고 열심히들 카메라를 <laughs> 눈이 빠지라고 보고들 있습니다. 아, 오, 여기 이렇게 좋다니. 오늘 하늘이 아주 청명하고 너무 좋아요. 중간중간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만들어 놔서 더 좋으네요. 저는 지금 양산을 쓰고 나왔는데 쉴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 되게 잘 해놨다. 편의점은 언제 나오나. 편의점에서 뭐 하나 사갖고 갈라 그랬더니 아침으로는 과일을 먹었으니 점심으로 뭐 하나 사다가 먹고 누워서 조금 뒹굴뒹굴 하다가 <laughs> 가려고 하는데 안 보이네요. 오, 철도길도 있다. 와, 어디 한번 봐야 되겠다. 철도길에 대해서 설명이 이런 데가 있다니. 이렇게 녹슬은 철도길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간이역이 아닌데도 제가 이런 길 가고 싶어서 간이역을 찾아가는 거였는데 이런 분위기. 밑에는 물이에요. 더 안 갈 거야. 여기까지만. 아, 저기 봐. 아, 의왕으로 이사 오고 싶다. <laughs> 이걸 따라서 레일바이크가 운행을 하네요.
해가 들어가니까 시원하다. 겨울에는 해가 없으면 춥고 여름에는 해가 나오면 덥고. 최근에 이렇게 큰 연잎만 보다가 이렇게 작은 거를 보고는 연꽃잎이 아닌 줄 알았어요. 여러 가지 종류의 꽃들 다 봤어요, 오늘. 분홍색, 노란색, 하얀색, 또 이것저것 섞인 거 등등. 깨끗하고 소박하면서 우아하고 너무 괜찮네요. 저 연꽃 이렇게 자세히 보기는 처음인 것 같아. 오늘 아주 여기 정말 정말 잘 왔어요. 예, 차로 돌아갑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오, 1시간 더 걸었네. 지금 날씨가 덥긴 더운데 못 견딜 만큼 덥지는 않아요. 다행히. 왕송호수 한 바퀴 돌고 그동안 연꽃 못 봤다고 징징거렸는데 연꽃을 다 봤잖아요. 종류별로. 거기 써있기는 17가지라고 써있는데 어떤 게 어떤 건지 모르고 비슷비슷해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한 4가지 정도 본 것 같아요. 여기 왕송호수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도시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렇게 한적한 호수를 만들어 놓고 그 예전에 기차가 다니던 그 기찻길에 레일바이크를 만들어 가지고 꽤 많이들 사람들이 타고 다녀요. 진짜 좋다. 이 동네로 <laughs> 이사 오고 싶다. 마음에 드는 동네만 보면 다 이사 가고 싶다 그래. 제가 이번 주 금, 토 이틀 동안 건강한 60대와 건강하지 않은 60대 그 두 사람을 뽑아서 그 건강 프로그램에서 촬영을 해요. 근데 제가 건강한 60대로 출연을 하게 됐어요. 연락이 와가지고. 전화 온 작가님하고도 또 얘기했지만 제가 젊었을 때는 우리 남편이 저한테 움직이는 종합병원이라 그랬어요. 이제 중한 병을 앓는 건 아니지만 그때 아마 여러 가지 조금 조금 조금씩 몸이 안 좋아가지고 밥을 한 공기만, 그것도 수북하게 말고 그냥 한 공기만 먹으면, 그때는 옷을 맞춰 입는 시절이니까 명동에 가서 옷 맞춰준다 그랬었어요.
그래서 제가 밥 한 공기를 간신히 먹었어요. <laughs> 간신히 먹고 명동 가서 진짜 옷을 한 벌 맞췄었거든요. 그럴 정도로 많이 안 먹고 비실비실하고 사우나 갔다 오면 사우나 한 번 땡, 쇼핑 갔다 오면 쇼핑 한 번 땡, 이렇게 몸이 그랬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건강해져서 차박 캠핑을 다니고 처음엔 등산을 먼저 다니기 시작하고 이러다가 건강한 60대로 출연을 한다니까 너무 웃기잖아요. <laughs> 내가 건강한 60대로 출연을 한다는 자체가 웃기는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한번 관절에 대해서 연락이 왔길래 나는 관절이 이상이 없다. 그랬더니 작가는 이상이 없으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건강한지 이런 걸 하겠다고 이제 해가지고 가서 검사를 했어요. 관절 검사를 했더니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 건강한 거예요. 진행을 못했어요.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콜레스테롤 약 먹다가 콜레스테롤 약 먹으면 안 좋다고 그 얘기를 들어서 약을 끊고 운동으로 본격적으로 해가지고 그때는 본격적으로 해봐야 러닝 조금 하고 기계 이거 조금 이거 움직이고 이런 정도였거든요. 그래도 시작이 반이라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직장 다니면서 콜레스테롤 약 안 먹으려고 하천을 걷고 뛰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결론은 기분이 좋아. 제가 너무 대견한 거예요. 올리미님들 대견하죠. <laughs> 대견하다는 말이 조금 그렇기는 하지만 제 자신이 생각할 때 제가 대견하더라고요. 지난 주간에 바빠갖고 손주 보러 못 갔었는데 손주 보러 가서 손주가 이제 보고 싶더라고요. 또 안 보면 보고 싶고, 아유 눈에 삼삼하고 하룻밤 자고 아침에 집으로 간다고 일찍 나왔는데, 아이 섭섭하니까 어디 좋은 데 한번 가서 눈에 피로나 좀 풀고 갔으면 좋겠다 싶어하고 여기 왕성호수를 왔는데, 정말 눈 피로 풀기는 딱이야. 오늘은 아침 점심을 다 과일로 먹네. 잠깐 잠이 들어가지고 해가 가시고 날씨가 살짝 흐려지네요. 이 문을 활짝 열어놓으면 바람이 더 많이 들어오겠는데 여기는 뒤에 활짝 열어놓기가 조금 그래서 못 열어놓겠어요. 이렇게 조금만 열어놓고 있답니다.
나뭇잎들이 살랑살랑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왕송호수에 온 게 신의 한 수였어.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처음 캠핑 내지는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나 하시고 싶은데 선뜻 나서지 못하시는 분들이나 같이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해보시자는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메일로 동참하실 분들은 메일로 연락을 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여러분이 연락을 하셨어요. <laughs> 아예 시작을 못 하신 분도 계시고 하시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어제서야 구독을 했다. 근데 염치 없이 밤새 고민하고 <laughs> 염치가 없어서 이제 밤새 고민을 하셨는데 그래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준비는 이제 이렇게 해놓으셨나 봐요. 조금씩 조금씩. 근데 겁쟁이라서 선뜻 나서지 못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아마 영상을 보시고 메일을 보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처음에 남편하고 몇 번 같이 갔을 때 철원에 가서 옆에 차들이 다 간 거예요. 그래갖고 이 커튼 이렇게 열어서 요렇게 빼끔 내다보고 여보 여보 다 갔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이래갖고 새벽에 제가 무서워해서 새벽에 도로 온 적도 있거든요. 제가 그렇게 겁쟁이였어요. 근데 이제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첫 발 뛰기가 힘들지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그러다 보면은 또 수월하게 용기도 나고 하게 되더라고요. 어느 올리미님이 이제 그렇게 모임을 하시면 안 되겠냐 이런 제안을 주셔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건데 사실 그분은 아직 연락이 <laughs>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저한테 동참하시겠다고 메일 주신 분들 중에 전화번호 주신 분도 계시고 전화번호 기재 안 하신 분도 계세요. 전화번호를 주시면 제가 전화번호 입력해서 단톡방을 만들겠습니다. 이 멘트 들으시는 우리 올리미님들 저한테 메일로 전화번호를 넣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입력을 하겠습니다. 단톡방을 만들어서 교제를 하고 소통을 하고 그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밤새 고민하시고 연락 주신 우리 50대 <laughs> 올리미님 잘하셨어요. <laughs> 어저께 구독하셨으면 어떻고 오늘 구독하셨으면 어떻습니까? 오랫동안 저하고 정말 이렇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늘 저 격려해 주시고 용기 주시고 그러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영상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격려를 그냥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그러신 우리 올리미님들 댓글도 꼭 달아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한 분은 댓글을 100개를 다신 분이 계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안 잊어버려요. 댓글을 많이 이렇게 다시면 아무래도 닉네임으로 기억이 되잖아요. 진짜 이 시간을 빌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올리미님들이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시지만 제가 더 감사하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쭉 <laughs> 감사할 수 있는 여건과 조건이 형성될 거라고 생각하고 미리 감사드립니다. 골뱅이를 해먹고 가려고요. 골뱅이가 있는 거예요, 이게. 간단하게 해먹고 가야겠습니다. 양념 재료가 다 있는 거는 아니지만 불 하는 거는 안 하고, 이거는 불 쓰는 거 아니니까 상관없잖아요. 어우, 다 얼었어, 다 얼었어. 정말 냉장고 왜 그래. 그래도 조금 약해진 것 같긴 한데 파가 별로 없구나. 그냥 먹어. 또 얼은 거 좀 잘라내야 되겠다. 어떤 작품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한쪽은 안 얼고 한쪽만 얼었어요. 있을 건 다 있어. 깨소금도 있고. 참기름이 없나 보다. 아, 참기름도 있네. 식초가 없구나. 오호라. 식초가 좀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맛있게 무쳐지겠죠? 식초가 없어서 아쉬워요. 집에 갈라르다 이거 뭐하는 짓이야. 이게 소금에 조금 절여지고, 요즘에 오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거 얼은 거 썰지 않고 그냥 놓았어요. 먹겠으면 먹고 아니면 못 먹더라도 한번 놓았어요. 간이 되면 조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손으로 안 버무리고 이렇게 버무리니까 영 어설프네. 어디 자두 좀 한번 먹어볼까? 괜찮네. 자두를 넣어서 그런가? 맛이 괜찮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과일만 먹으면 뭔지 좀 속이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허전하다 그래야 되나? 아니 건건찝찝한 게 먹고 싶다 그래야 되나? 근데 가려고 정리하는데 보니까 골뱅이가 보이는 거예요. 예전에 갖다 놨던 게. 사실 아침에 샐러드 해 먹으려고 오이랑 가져왔는데 소스를 안 갖고 와서 안 먹고 과일만 <laughs> 먹은 거거든요. 저는 신맛하고 참기름하고 같이 들어간 걸 좋아하거든요. 신맛이 안 들어가서 살짝 그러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Thank you. 얼은 오이 먹어도 되네. 근데 향긋한 맛은 없어요. 그렇다고 막 물컹거리지도 않아. 이것도 얼은 오이. 아, 맵다. 먹고 나니까 맵네.